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밭배기에 이르렀을 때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수많은 사람 중에 내 주님 앉아 계시네. 나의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아들, 그분 말씀 하나하나 나의 맘을 울렸고 지금껏 살아온 나의 삶이 모두 변했네. 내게 알게 하신 주님, 내게 하늘 소망 갖게 하신 주, 넘치는 사랑 놀라운 은혜, 나 무엇 주께 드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 나의 모든 것으로 나의 사랑 드리기 원하네. 간절히 원하네. 내가 가진 모든 것, 나의 모든 것으로 나를 받아주소서. 간절히 원합니다. 조용히 나아가 떨리는 두 손으로 눈물로 걸음걸음 주의 발 앞에 멈추네. 내게 있는 모든 것 여기 향유하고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친히 허리에 수건 두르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바, 아버지여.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바라바를 놓아주소서. 바라바를 놓아주소서.
그러면 유대인의 왕 예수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어찌하랴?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 십자가.
그가 왜 죽어야 하는가? 십자가를 질 만한 죄가 그에게 없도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 십자가.
나는 어떠한 죄도 찾을 수 없도다. 그가 무슨 죄를 지었나?
십자가, 십자가.
나는 이 사람의 피에 아무 죄가 없도다.
십자가 못 박아라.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무덤은 비어 있었네. 깊은 슬픔과 절망 속에 울고 있을 때 마리아야, 마리아야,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어찌하여 울고 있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주님 살아나셨다. 사셨다. 주님 살아나셨다. 주님 살아나셨다. 죽음을 이기시고 주님 살아나셨다. 살아나셨다. 주님 살아나셨다. 주님 말씀대로 죽음 이기시고 승리하신 주님, 주 부활하셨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주 부활하셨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사셨다. 주 부활, 주 부활, 주 부활하셨다.